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심화두, 아심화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번 시간까지는 명상화두, 우리가 명상을 하면서 몰입하기 위해 필요한 화두, 이거를 설명을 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아심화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심화두는 나, 마음심, 즉 자기 자신인 본래의 마음으로 되돌아가기 위한 화두입니다. 명상 상태에서는 영혼과의 소통으로 의식이 교감에 몰입되면서 인간 본래의 마음은 사라지게 됩니다. 아심화두는 이렇게 영혼과 두뇌가 교감 중일 때 교감과 소통의 종결을 지시하여 아심, 즉 자신의 본마음으로 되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설명한 바와 같이 명상 중에 영혼의 교감과 소통이 시작되고 그 상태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때 명상자의 마음은 자신의 자주적 능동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명상 상태에서는 항상 자신의 마음과 의식이 영혼과 연결되어 소통, 교감 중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명상 시의 교감과 소통 상태가 지속될 때 본연의 마음을 잃어버린 명상자의 두뇌는 영혼과 다른 요인들로 말미암아 세뇌가 되면서 적잖은 부작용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로는 빙의, 신병, 신기, 귀신형 우울증 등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조금 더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요소는 영, 혼, 기, 습, 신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영혼이나 귀신, 신망자 그런 부분들의 구성 요소가 인간과 다른 차이점은 그들은 육신, 몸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명상자의 영혼과 그리고 몸이 없을 뿐인 외부의 기운은 서로 쉽게 소통과 교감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교감으로 연결된 상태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지속되는 것이 명상의 부작용입니다. 그러므로 명상을 마칠 때는 반드시 인간의 마음, 두뇌, 즉 영혼과의 교감 상태를 해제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해제 방법으로 사용되는 것이 바로 아심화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명상 상태에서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 타 영혼과 접속 소통을 어떻게 끊을 것인가?
귀신의 작용에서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 아심화두는 어떻게 사용되는 것인가? 명상 해제 방법에는 어떤 절차가 있는가? 명상을 아심화두로 마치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며 명상 아심화두는 명상 중 일어난 영혼과의 원하지 않는 소통 상태가 지속되는 것을 단절시켜서 본연의 마음으로 되돌아오도록 나 자신, 영혼에게 전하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단순한 말 한마디로 명상에서 벗어나거나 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마도 명상을 하신 분들은 많은 것을 겪어왔을 것입니다. 명상에서 해제가 되기 위해서는 두뇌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 즉 두뇌의 뇌파로 전달이 되어 나의 영혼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 필요합니다. 아심화두는 만약 명상자의 영혼이 접속된 타 영혼과의 통교 중이라면 그것을 종결하라고 명상 상태 해제를 명령을 내리는 화두입니다. 명상에서 자시, 자기 자신의 본연의 마음으로 되돌아오는 아심화두를 활용할 때는 그에 따른 적절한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만약 명상자가 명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거나 다른 영적인 존재와의 소통 교감에서 주도권을 잃은 채 지속되는 경우에는 명상 전문가나 트레이너가 강제적으로 명상 종결을 도와서 명상자 본래의 자신으로 깨어나게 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명상에 몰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명상에서 해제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심화두도 명상화두와 마찬가지로 화두를 사용할 개인의 역량, 능력, 본성, 재능 등의 특성을 풀어 그 특이성을 바탕으로 만들어집니다. 두 화두의 차이점이라면 명상화두는 명상자의 목표 지향점을 향해 원활한 몰입을 이끌어내는 것에 적합하고, 아심화두는 명상자의 영적 교감 소통을 간섭하여 명상을 안전하게 종결짓는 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아심화두는 자신의, 자신을 위해 특별 제작된 단 하나의 화두로서 어떤 명상에서든지 매번 명상 종결 해제를 위해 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심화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정확한 정보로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